오늘도 주의 말씀 앞에 함께 서게 되어 여러분 모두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말씀 이사야 66장 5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떠는 자들아 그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르시되 너희 형제가 너희를 미워하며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쫓아내며 이르기를 여호와께서는 영광을 나타내사 너희 기쁨을 우리에게 보이시기를 원하노라 하였으나 그들은 수치를 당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오늘은 삶의 변화 70번째로 이사야서 마지막 예배와 삶이란 주제로 말씀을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서의 마지막 메시지는 무엇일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하나님이 이사야를 통해서 뭘 말씀하고 싶을까? 구약의 복음서라고도 이야기하고 또 제5 복음서라고도 이야기하는, 그리고 이사야는 크게 1장부터 66장이지만 39장까지 해서 심판에 대한 메시지를 이야기하였고 40장부터 66장까지 구원 회복에 대한 메시지를 우리에게 소망으로 전해 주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지금 이 66장에서 그 모든 것을 마무리하는, 모든 것을 결론적으로 지어주는 그런 내용으로 다시 심판과 구원이라고 하는 그 소망이라고 하는 것을 통하여서 이 66장에서 우리에게 남겨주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와 받지 않는 예배, 그 결과로서 준비된 새 하늘과 새 땅, 그리고 반대로 새 하늘과 새 땅과 반대되는 것은 지옥과 심판의 불이지요. 그곳에 대하여서 꺼지지 않는 지옥불로 오늘 본문은 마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열방의 심판자로 등장하시면서 삶을 평가하는 그런 내용들을 오늘 우리에게 마지막으로 이야기해요. 그래서 이 이사야가 우리에게 전해주고 싶은 말씀의 마지막 결론은, 첫 번째는 참된 예배자인가라고 그렇게 묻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한다고 해서 하나님의 삶에 영향이 없어요. 우리가 뭘 아름답게 만들고 내가 열심히 수고한다고 해서 하나님의 영광의 나라에 큰 도움이나 발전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우리가 참 어리석은 것이에요. 그만큼 하나님은 광대하시다라고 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부모를 사랑한다고 이제 한두 살짜리가 그걸 무슨 생각을 해가지고 뭘 엄마를 위해서 뭘 만들고 아빠를 위해서 뭘 한다라고 했을 때 그것이 얼마나 큰 일이 되겠어요. 그러나 그 마음을 하나님이 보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아름다운 교회를 짓고 우리가 큰 일을 한다고 해도 그 다 하나님이 주신 거잖아요. 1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하늘은 나의 보좌요. 하늘 전체 얼마나 광대한지 몰라요. 이번에 그 텍사스 엘파소에 가서 가는 동안에 한 가지 다른 것이 있는데, 물론 기후가 다르고 환경이 다른데 여기는 빌딩이 있고 또 산들이 있고 그러면서 하늘이 그렇게 가까이 있지 않은데 그곳에서는 지평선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하늘이 땅과 멀리 닿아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너무 하늘이 아름답다라고 하는 것을 좀 보게 되었어요. 새삼스럽게 한 50 몇 년을 살아가면서 하늘이 그렇게 멋있는지는 참 생각지 못했는데, 우리는 이제 하늘의 전체를 보지 못하기 때문인데 온 눈을 들어서 보니까 사방으로 거의 360도 하늘이 저 멀리까지 뻗어 있는 내용들을 보면서, 그런데 하나님은 여기서 하늘은 나의 보좌요, 하늘 전체가 하나님이 앉는 자리라 그 말이죠. 그리고 땅은 나의 발판이니, 우리가 의자를 앉으면 발에 발판을 놓고 그렇게 있게 돼요. 심판에도 심판에 그 돌 위에 발을 올려놓고 그렇게 하게 되는데, 그 작은 돌이 아니라 온 땅이 하나님의 그 발판도 되지 못한다. 그만큼 하나님은 광대하시고 크신 분이란 거예요. 그런데 너희가 나를 위하여 무슨 집을 지으랴. 우리가 하나님께 뭘 한다고 내가 이렇게 했습니다, 내가 이렇게 했다라고 그렇게 하나님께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안식할 처소가 어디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무슨 집을 지어드리고, 솔로몬에게도 주님이 하신 말이에요. 다윗에게 똑같은 말입니다. 내가 어떻게 너희들이 지은 집에 너희가 나를 위해 짓겠느냐라고 하지만 그 마음을 보신다고 그랬죠. 그래서 하나님이 그래, 네가 내 집을 지으면 내가 너의 집을, 내 가정을 세우리라 라고 그렇게 하시면서 하나님이 영원한 메시아를 우리에게 약속해 주는 그런 내용들을 보게 됩니다. 은혜는 바로 이 창조주 되시고 구원해 주시는 이 광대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알고 그 하나님을 섬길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몰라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그 마음이 하나님 앞에 열납되는 것, 그렇게 크신 하나님이 우리의 작은 정말 보이지 않는 그런 마음의 생각까지도 감찰하고 있다는 것이 너무너무 아름답고 귀한 것이에요. 그래서 2절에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 손이 이 모든 것을 지었으므로 그들이 생겼느니라. 천지를 하나님께서 다 지으셨다. 하나님의 손이 가지 않은 곳곳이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무릇 마음이 가난하고 심령에 통회하며, 자, 하나님 우리에게 우리가 아름다운 빌딩을 또 높은 아주 아름답고 귀한 것들을 만들어서 드리는 것보다 무엇을 원하는가? 우리의 중심을 바라보는 거예요. 무릇 마음이 가난하고 심령에 통회하며 내 말을 듣고 떠는 자, 그 사람은 내가 돌보려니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두려워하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경배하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회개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삶이 변화되는 삶, 그 주의 말씀을 가볍게 여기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카보드 영광은 무겁다라는 그런 뜻이라고 했어요. 하나님 앞에 말씀이 무겁게 들려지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여기지 않는 사람. 그래서 엘리의 제사장 아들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들었잖아요. 예배를 자기들 마음대로 바꿔버리고 그렇게 하는 그런 가벼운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떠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응답하신다라고, 내가 돌보려니와 라고. 그래서 삶의 모든 순간순간에 예수님을 우리의 주님으로 그렇게 바라보면서 그 말씀을 듣고 청종하려고, 주님 내가 부족하지만 순종하도록 해보겠습니다. 또다시 순종합니다. 다시 순종합니다. 라고 하면서 그렇게 하는 사람. 그래서 순종이 예배보다 제사보다 낫다라고 하는 거잖아요. 순종이 없이 아무리 많은 제물을 천천의 강수 같은 그런 소와 양의 피를 갖다 드려도 하나님 기뻐하지 않고, 사람아, 하나님이 무엇이 선한지 우리 인생에게 보여주셨는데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을 사랑하고 겸손히 내 이웃과 함께 사랑하며 인자를 행하면서 그 하나님 앞에 동행하는 것, 그래서 인자와 정의를 행하는 그런 사람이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떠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이 그들에게 승리를 보장하십니다. 5절에 여호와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떠는 자들아 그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그 사람들에게는 하나님 말씀을 들었고 하나님 말씀을 무겁게 받는 사람들에게는 세상의 어떤 사람들의 소리보다 하나님 말씀이 중요한 거예요. 사람들의 백만 마디의 말보다 하나님 말씀 한마디가 중요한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위해서 떠는 사람들, 우리는 누구의 말을 들으려고 해요? 하루를 살아가면서 하나님 말씀을 들으려고 얼마나 마음을 쓰는지, 그것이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인 것이죠. 그래서 주의 말씀을 가까이 하려고 하는 그 사람은 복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복 있는 사람은 죄인의 길에, 악인의 길에, 악인의 꾀를 좇지 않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해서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는 자가 복이 있도다라고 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그 말씀이 가져주시는 생명의 은혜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르시되 너희 형제가 너희를 미워하여. 자, 여기서부터는 우리가 잘 기억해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 믿고 하나님을 이렇게 열심히 섬기고 사람들이 보았을 때는 어리석은 것 같이 보여요. 왜 그렇게 시간을 낭비하고 물질을 낭비하고 또 정력을 다 낭비해서 그렇게 하는 것인가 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그것은 그리스도에게 하나님의 나라의 의를 구하는 그런 우리의 섬김이죠. 그래서 사람들은 그걸 보면서 어리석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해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말하기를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쫓아내며 이르기를 여호와께서는 영광을 나타내사 너희 기쁨 우리에게 보여주시기를 원하노라. 그 말은 자, 너희 믿는 하나님 있지? 우리에게 한번 보여줘봐. 그 말 사람들이. 우리가 예수님 믿고 힘들고 어려워도 고난 중에도 기도하잖아요. 하나님께 기도하고 또 고난 중에도 감사하잖아요. 그 하나님 너희 잘 믿고 있잖아. 한번 보여줘봐 라고 그렇게 하는 사람들에게 주님이 대답하시는 거예요. 그들은 수치를 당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러니까 사람들의 말이 그렇게 아무리 한다고 해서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이 무슨 말 하셨는가, 그들이 벌떼처럼 일어나가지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믿는 사람들을 대적한다고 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들이 수치를 당하리라 라고 했으면 그 대적자들이 수치를 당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 때문에 친족들에게 또 친구들에게 가족들에게 미움을 받고 쫓겨나고 수욕을 받을지라도 견디는 사람, 하나님은 결국 핍박자들이 핍박을 당하고 핍박자들이 수치를 당하게 만듭니다. 하나님께 예배는 이제 그러므로 자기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으로, 그래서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두렵고 떠는 사람, 하나님 말씀 듣기를 항상 준비하고 주님 말씀하옵소서 우리가 듣겠습니다 라고 하는 사람이 복된 사람이에요. 이것이 참된 예배자입니다. 어떻게 해요? 하나님 말씀을 무겁게 받는 사람, 하나님을 말씀을 두렵고 떨므로 받는 사람, 물론 그 안에 기쁨이 있고 생명이 있습니다. 이와 같은 참된 예배자가 있는가? 반면에 반대로 외식하는 예배자들이 있어요. 하나님 앞에 이 이사야서에서는 그 안 믿는 사람을 말하는 것보다 믿음에서 떠나간 사람들에 대해서 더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3절에 보면 그들도 종교적인 행위를 하는 거예요. 소를 잡아 드리는 것은 살인함과 다름이 없고, 자, 소를 잡아 드리는 것은 그만큼 물질을 헌금한 것이잖아요. 그만큼 자기의 재산을 가져다가 하나님께 했다라는 거예요. 또 이 어린 양으로 제사를 드리는 것은 개의 목을 꺾음과 다름이 없이 하며, 그와 같이 그들이 소와 양을 가져다 바치고 해도 하나님 앞에 마음이 없다. 마음이 없는 것을 아무리 하나님 여기 있으니까 가져가세요 라고, 내가 이렇게 드렸으니까 하나님 이제 됐죠 라고 계산적으로 하는 그런 모습들을, 드리는 예물은 돼지의 피와 다름이 없이 다름이 없이 하고, 자, 돼지의 피는 돼지는 가증한 그런 것으로 부정한 모습이잖아요. 그 부정한 것과 같고 분향하는 것, 기도하는 것이죠. 향을 태우는 것, 그것은 우상을 찬송함과 다름이 없이 행하는 그들은 자기의 길을 택하며 자기의 마음은 가증한 것을 기뻐한 즉, 자, 그들의 삶은 무엇 때문에 지금 그렇게 소를 바치고 양을 바치고 향을 피우며 하고 있는가? 그것은 자기의 길을 택하면서 자기가 원하는 길을, 예배는 하나님 앞에서 주님 주의 뜻을 행하기 원합니다 라고 그렇게 와서 기도도 하고 그러지만 돌아서서는 자기 길을 택하여서 자기의 말을 하게 되고 자기 길을 가게 되고, 그래서 자기의 길을 택하며 그들의 마음은 가증한 것을 기뻐한 즉, 하나님은 분명히 서로 사랑하고 주를 경외함으로 서로 복종하라고 이야기해도 전혀 그것과 같이 하지 않고 자기가 원하는 삶을 살아가는, 그러니까 예배와 삶이 분리가 된 삶이죠. 우리 이사야 전체를 우리가 삶에 적용하자라는 부분으로서 삶의 변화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예배가 삶의 한 파트가 아니에요. 한 부분이 아니라 예배는 삶 전체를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쉼도 예배고, 우리의 일하는 것도 예배고, 예배도 예배고, 돈 쓰는 것도 예배고, 그것은 내가 하나님을 찾고 부르짖고 하는 그런 내용보다 내가 살아있는 하나님의 성전으로서 내 모든 것이 주님이 주인입니다 라고 하는 것이 예배의 가장 근본이잖아요. 그래서 그 예배가 올바로 되어지지 않기 때문에 값비싼 제물을 드리고 열심을 다해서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지만 그 중심이 자신이 원하는 예배자, 내가 원하는 예배자, 그래서 자신의 길을 택하고 자신의 이익을 위하여서 하나님을 이용하는 사람들, 그래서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도 계산적인 것이죠. 이것이 내게 얼마나 이익이 될 것인가. 그래서 그들에게 돌이키지 않은 사람들, 죄에서 돌이키지 않은 자들에게 하나님은 자기들이 놓은 덫에 빠지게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그들이 걱정하고, 아, 이렇게 하다가 이런 일이 생기면 어떻게 하지 하면서 스스로도 말씀이 있기 때문에 불순종하면서도 걱정들이 있을 때 그 걱정들이 임하게 만들어요. 4절, 나 또한 유혹을 그들에게 택하여 주며, 자, 하나님이 유혹을 허락해요. 허락해. 그래서 하나님이 유혹을 허락하기 때문에 그들이 그 유혹을, 아, 이 길이 옳을까 저 길이 옳을까 하면서 그 유혹에 빠져서 살아가는 거죠. 그들이 무서워하는 것을 그들에게 임하게 하리니 이는 내가 불러도 대답하는 자가 없으며 내가 말하여도 그들이 듣지 않고. 가장 중요한 문제는 뭐예요? 하나님과의 교제가 끊어져 있다는 것이죠. 형식은 있어요. 시간도 있어요. 물질도 있어요. 그런데 마음이 하나님과 달라진 것. 그래서 주님이 불러도 대답하는 자가, 주님이 불러도 대답하지 않는다. 그리고 내가 말하여도 그들이 듣지 않는다. 하나님의 말씀이 전혀 무게가 없고 하나님의 말씀이 가볍게 여기고 존중받지 아니하는 사람들. 그래서 우리가 진정으로 예배드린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예배, 제단, 미츠베아흐, 죽이는 곳이라고 그랬잖아요. 내가 죽어지는 곳, 그 자리에 하나님의 말씀이 사는 것이에요. 그래서 예배는 자신을 섬기는 것이 아니에요. 내가 죽어지고 주님이 원하는, 그래서 자기 중심의 예배로, 아, 오늘 내가 기분이 좋았어, 내가 원하는 찬송이었어, 내가 원하는 기도였어, 내가 원하는 설교 내용이었어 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은혜 받았다라고 하는 것은 합당하지 않고, 우리는 주님이 나의 삶을 통하여서 나의 부족한 것, 우리의 연약한 지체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올바른 뜻으로 한 걸음씩 나가고 있는가, 그것을 보는 거예요. 그래서 예배는 삶의 한 부분이 아니라 삶의 전체다. 아벨은 죽었어도 그 제물은 받으셨다. 아벨은 죽었어도 그 믿음으로 말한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는 죽어도 믿음이 남아있는 것이고 우리가 행한 것들이 남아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을 하나님 앞에 살게 하는 것은 하나님이 받으시는 그런 영과 진리로 예배하여서 우리 몸으로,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로, 산 제물로 우리 몸으로 드리지 않는 것, 입술뿐인 것들에 대해서는 우리는 하나님이 형식적인 것들은 받지 않는다라고 했어요. 자, 이제 우리는 참된 예배자, 하나님의 말씀을 무겁게 받는 사람, 또 형식적인 예배자, 외식된 예배자, 자기를 위한 예배 드리는 사람을 완전히 나눴어요. 그리고 이제 심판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최후의 심판을 말해요. 15절에 보라, 여호와께서 불에 둘러싸여 강림하시리니 그의 수레들은 회오리 바람 같으리로다. 주님이 심판하는 것, 이 땅이 멸망하는 것, 기근이 올 것이고 전쟁이 올 것이고 처처에 여러 가지 어려움이 와요. 그런데 그 모든 것들은 그것으로 인해서 멸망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재림으로 인하여서 세상이 심판을 받게 되고 새하늘과 새 땅이 새롭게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리스도의 재림이 우리에게 온 모든 것들을 새롭게 만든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의 임하심, 불에 둘러싸여서 강림하시리니 그가 혁혁한 위세로 노여움을 나타내시며 맹렬한 화염으로 책망하실 것이다. 주님 앞에 준비되지 않은 삶은 분명하게 그날에 불같은 시련이 다가온다고 했습니다. 자, 우리에게 이제 주어진 인생은 70이요, 100이요, 또 120 그렇게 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그 기간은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면서 오늘 내가 이 생명을 가지고 있을 때 어떻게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예배를 드릴까라고 하는 것. 그래서 예배가 삶을 살리는 것이고 기회인 것입니다. 내가 왜 병상에서 일어나야 되고, 내가 왜 지혜가 더 있어야 되고, 왜 건강이 더 있어야 되고, 이와 같은 모든 관계들이, 일들이 풀려져야 되는가? 주님 앞에서 살아가는 기회를 얻기 위한 것이에요. 나를 위한 예배가 아니라 주님이 기뻐하시는 산 제사를 드릴 수 있는 기회를 얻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주의 말씀을 듣지 않으면 뒤에는 마지막은 불이 임하여서 심판을 하게 되는데 그 불은 꺼지지 않는 지옥불의 심판이에요. 이사야서 마지막 절입니다. 66장 24절에 이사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우리에게 전해주는 내용은 그들이 나가서 내게 패역한 자들의 시체를 볼 것이라. 그 벌레가 죽지 아니하며 그 불이 꺼지지 아니하여 모든 혈육에게 가증함이 되리라. 결국 다가오는 것은 마지막은 불과 같은 심판이고 그것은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로 소금치도 하리라 라고 하는 것을 이사야에서도 분명하게 우리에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살아계신 하나님이 여전히 계신 것처럼 하나님 말씀하시는 새하늘과 새 땅 그리고 심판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이렇게 영접하는 자, 주님의 말씀을 무겁게 받아들이고 영접하는 자들에게는, 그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이 그 주의 성전으로 하나님이 사용하신다라는 거죠. 21절에 나는 그들 그 가운데서 택하여 제사장과 레위인을 삼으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여기서 그 가운데서는 여러 이방의 나라들도 전부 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무겁게 듣는 사람들이 다 와서 하나님께 경배함으로 이제는 민족과 또 인종의 그런 구분이 없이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그들이 다 주님을 섬길 수 있는 제사장으로, 내가 지을 새 하늘과 새 땅이 내 앞에 항상 있는 것 같이 너희 자손과 너희 이름이 항상 있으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선지자들을 가끔 가면서 그들이 자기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인 것을 항상 못을 박아서 도장을 찍듯이 찍어주고 있어요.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에게 제사장의 그런 은혜, 그 이름이 있다라고 이야기했어요. 자, 이제 우리는 선택을 할 수 있는 기회, 생명이 있을 때입니다. 그렇죠? 내가 생명이 있을 때 선택할 수 있어요. 육체를 가졌을 때 성령을 보내주시고, 육체를 가졌을 때 성령을 받을 수 있고, 육체를 받았을 때 예수님을 주로 고백할 수 있고, 성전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사야는 이제 하나님이 자기 백성에게 왔지만 그들이 하나님을 몰랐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왜 우리를 돌보지 않습니까? 왜 우리를 이렇게 어렵게 만듭니까? 하나님의 손이 짧아서 구원하지 못한 것이 아니고 너희와 나 사이의 죄 때문에 그렇다. 그러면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상한 것이 정상적인 것이 하나도 없이 곪고 터지고 상하여서 그렇게 된 사람들에게 여호와의 나라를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서 그 죄를 없애기 위해서, 가로막힌 죄를 없애기 위해서 처녀에게서 아들이 날 것이고, 그리고 그 아이가 전능하신 하나님인 것이 영존하신 하나님 아버지시고 또 평강의 왕이시고 그 기묘자와 모사 같은 지혜로운 왕이 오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평강의 왕이 와서 우리에게 다 그릇된 길로 갔지만 우리의 죄악을 그가 담당하심으로 여호와의 종이 우리의 구원을 보여주세요. 그래서 이것을 선포합니다. 인생은 이 복음, 이 사랑, 이 믿음을 갖느냐 갖지 않느냐에 따라서 새 하늘과 새 땅의 영원한 이름과 반대로 불과 유황불의 그 지옥에서 나누어지게 되어 믿음은 생명을 얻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예수님을 우리의 창조주로, 우리의 구세주로, 심판의 주로 영접하여서 이사야가 모든 성경이 말하는 우리의 삶이 하나님이 받으시는 그런 예배자의 삶이 되므로 모든 환경에서 모든 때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그런 성전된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기회를 주셨습니다. 이 말씀이 우리의 심령에 새겨지게 하여 주시고 마음에 무겁게 새겨져서 그 말씀이 우리를 살려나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